안녕하십니까, 투비입니다. 오늘은 이제 거래소에 대해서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우선 거래소에서 검색을 하실 때 아이템이 일 점 오 액짜리, 일 점 사 액짜리 있다면 계산기를 켜고 거기에서 계산을 직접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이제는 티에프티 Trade Extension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좀 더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각성한 치명타시 시전 보존은 현재 일 점 오 액짜리 이런 식으로 검색되고 있는데, 이렇게 일 점 오 액짜리면 현재 시세에 맞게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. 또 한 가지 기능으로 사기꾼이 있을 땐 이렇게 빨간색 이름으로 아이디가 뜨게 되고, 여기에서 귓속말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경고장이 뜨기 때문에 한 번 더 경고를 주게 됩니다. 일반 유저라면 아무런 경고가 없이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티에프티 Trade Extension은 자세히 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링크를 봐주시면 됩니다. 이 프로그램은 크롬 시스템에서밖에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크롬이 없으신 분은 크롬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걸 설치하게 되면 이 왼쪽 상단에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. 이때부터는 이제 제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투바!